저 여러분,
New game.
다크소울을 고인물까지 갔지만 다시 돌아왔습니다.
으아.
씨발.
이름 뭘로 하지?
저의 이름은 <laughs> 이빌이에요. 됐다.
듀.
하, 이 좆 같은 새끼.
195,
Yes. 완벽하다. 결정. 뒤로 뒤로. 됐어. 지금 이대로 간다.
시작했나?
아니, 시작한다. 자, 여러분 시작하겠습니다. 하지 마루요.
네.
글적.
와, 기대된다.
아니, 근데 나 지금 몽둥이 들고 있다고.
네, 120. 왜?
없는 자라고.
뭘로 시작했는데?
없는 자.
그냥 몽둥이 시작이야? 95.
하지만 이 몸은 매우 쉽게 알겠지, 뭔 말인지.
일단 수정도마면 잡아야 된다.
아니, 못 참는다고. 내가 잡힌다고.
왜?
얼굴은 개존자리인데 가진 게 없어. 내 개씹 그지야.
내 꽃거지라. 꽃제비라고.
아니, 그냥 거지 새낀 거지라고. 어디 한번 티용 엉덩이 좀 볼까요, 여러분? 어우예.
네.
자, 여러분, 제가 이때까지 암 걸리는 다크소울은 잊으십시오. 지금부터 진짜 다크소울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laughs> 정말 잘한다.
대체 뭐
알았어, 나와.
작성 완료. 가자! 저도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집중해야 돼 지금.
네. 네.
알겠어요.
참고로 말이죠. 제 심판자 군단은 패링으로 쉽게 잡을 수 있답니다. 하지만 넌 거지 새끼라서 잡지도 못해 빡대가리 새끼.
뭐야, 지금. <laughs> 병신 말하다가 잘렸다고 너. 내가 제일 못하는 게 패링이랑 부르기랑 때리는 건데 다 못하는 거라.
왜? 온라인 플레이. 통상 공격. 아, 뭐야, 단검 시작이네.
아, 모르겠다. 겁나 패야지.
와, 이거 개센데?
뭐가 1회차인데 세긴 뭐가 세?
아니, 마법사 좀 센.
아! 한 대 맞았다! 아! 두 대 맞았다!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얼! 죽었니? 살았니?
죽었.
죽었다.
<laughs>
대단해.
리에스트병 하나 마셔도.
수정도마뱀을 잡아야지.
자, 초보자 여러분, 제가 하시는 걸 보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조용히 하세요. 패링 한번 해볼까?
와, 피 존나 안 따네, 진짜.
그렇게 안 나는 정도는 아니다. 벌써 8분의 1 정도 깎았다고.
존나 안 따네. 아니, 말고.
조용히 하세요.
나. 네. 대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니까.
그러죠! 반응 속도가 좀 느렸지만 사실 다 예상하고 있었어요.
죽었다, 씨발.
아, 잡기 있어야 됐는데. 안 되잖아. 벌써 이틀로 넘어왔네.
아니, 나 수정도마뱀.
두 번이야.
수정도마뱀 잡다 죽었네. 그냥 바로 가야겠다. 이럴 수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걱정 마세요. 얘는 나중에 잡아도 되겠지.
잡았다.
뭐주니?
이틀 만에 잡았다.
네. 전 1틈 안에 잡아볼게요.
천당. 그리고 난 가지지 못한 자라서 너보다 훨씬 어렵지만 매우 쉽게 잡았습니다. 존나 잘한다.
나 마술사라서 처음이 더 꿀했다.
아, 맞네. <laughs> 아니, 가지지 못한 자가 제일 쓰레기라고 그냥. 아니, 그냥 이딴 캐릭터는 살려둬선 안 됐다고.
띠용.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지금 뭐 하고 있죠?
지금요 로스릭 통해서 몹 잡고 있습니다. 근데 씨발 3대나 때려야 되네요.
근데
아, 이건 좀 존나 하야야 안 되네. 하지만 저 같은 고인물은 쉽게 잡을 수 있어요.
오케이, 올라간다.
자, 여러분, 제가 backstep으로 한번 볼게요.
대단해! 대단해!
있을 때 한 대 때려봐서 3대, 2대.
대단해!
<laughs> 난 고인물이다.
대단해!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긴 다른 길이구나. 잠시만요. 여기 위에 석공병 있으니까 처리하고 갑시다. 이 새끼 여기까지 쫓아왔네요. 맞고 한 대 박아주시고 빈틈 있을 때 때려 패면 됩니다. 보신탕!
와후!
와우! 이번에 죽이는 컨트롤! 네, 보신탕 전도사, 보신탕 전문인이라고. 쏘기 전에 세 대 먼저 때리고. 오케이. 스무스하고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어허. 어허.
참고로 전 절대 NPC 이벤트 같은 거 안 할 거예요.
아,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아니 왜 발로 차? 아, 저기 두 명 있죠. 이 레벨에서 두 명은 약간 좀 껄끄러우니까 한 명 유인할 수 있으려나? 네, 유인됐네요.
너 지금 어디까지 했냐?
나 지금 초반인데? 죽었어.
네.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왜 이렇게 빠르지? 시작 한번 해주시고 한 대 때리고.
아, 그냥 다른 거 결걸.
아이, 이미 늦었어, 빡대가리야. 뒤잡 했습니다.
마술 너무 어려워 보인다.
어려워. 장거리전이라서 그렇지.
이상하다.
물론 마술사가 근접전에서 뜨면 개족밥이긴 한데 레벨 올리면은 마술사도 은근히 세다고.
아니, 은근히로.
자, 마술사, 아니 내가 PVP에서 마술사한테 당해봐서 안다고. 날 개잡듯이 존나 패주면 됩니다, 여러분. 보신탕? 자, 유인됐죠? 넓은 곳에서 싸웁시다. 저긴 두 명이라서 제가 불리해요. 네, 공략 방송인데 speedrun이 아니라. 자, 뒤잡 해주시고. 자,
족같은 새끼야! 족같은 새끼야!
뒤잡도 해주시고. 아마 끝날 겁니다. 네, 잡았죠?
아, 씨발.
저기가 쇼컷인데 쇼컷은 버스방 까야지 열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김두한 클래스.
네, 맞네요.
아니에요.
아하!
네, 아닙니다.
빨리 온라인 하자고 개새끼야! 아니야, 처음부터 할 수 있어. 방금 처음에 표식 있었어, 새끼야.
아니야. 그래, 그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알겠어. 넌 나의 친구, 우리 모두 친구.
네. 근데.
조건에 <laughs> 야, 잠깐만, 보일 것 같은데.
왜?
아...
지금 초대할게요. 누구지?
네.
111111이냐?
013. 아, 맞아. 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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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저는 모른다. 이렇게 집중해서 만든 거 보소.
정말 예쁘다, 예뻐.
하지만 내가 더 잘 만들었지. 내 모습을 보면 깜짝 놀랄 것이야.
똑같은 새끼야!
호이.
얼마나 잘 만들었나 보자!
레알 그 헬싱이 아카드라.
아, 족같은 씨발. 족같은 새끼야!
아, 조용히 하지 못해. 쏜나 빠가야로. 나도 모르겠어. 안 뜯어봐. 아니, 나도 안 뜯어봐서 모르겠다고 뭔지 알고. 아이, 빨리 가세요. 존나 씨발 못하네.
마크 있잖아요, 병신아.
<laughs> 알았어.
아이, 씨발.
<laughs> 그렇게 하는 거는 계집애들이나 싸움이다.
내려와서 잡아.
지금부터 진정한 사냥꾼의 싸움을 보여주지.
나 개집애라고. 뭐, 캄바리.
고. 진정한 사냥꾼의 싸움을.
뭐야? 야, 피 다 빼놨음.
아니야. 어허! 존나 아파!
피 없다고, 얘. 와, 나 죽었어.
어? 나도 죽었어. <laughs>
족같은 새끼야! 알겠습니까? 국민 여러분들. 알겠습니까?
너무.
국민 여러분, 알겠습니까? 어이야, 이건 사실 적폐 세력의 성대모사였던 거임.
뭐야? 변이체가 왜 여기 있어?
있을 수도 있죠.
아니 진짜 변이체가 왜 여기 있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왜? 네.
야, 존나 이상해. 여기 변이체 있어.
족같은 새... 어디, 거기잖아, 활 있는데.
창기사. 맞아. 원래 변이체 있었냐, 여기?
원래 있었다.
아, 원래 변이체였어? 어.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야,
족같은 새끼야!
변이체 있으면 빡센데. 유인해 해서 조져야겠다. 자, 여러분, 창기사 잡는 법.
사실 창놈이라.
선 넘죠?
아니, 맞다.
아, 존나 아파! 뻥이 존나 못.
아, 존나 아파.
아! 아!
아, 존나 아파.
아! 개새끼야!
아, 존나 아파. 아, 존나 아파. 아, 존나 아파.
아, 큰일 났다.
아, 존나 아파.
아, 조용히 해, 병신아.
아, 존나 아파.
안스러운.
아, 존나 아파.
제발 땅줄.
살려줘! 어쩔 수 없.
맞딜.
첫, 위플래시! 빠세! 아, 기모테!
아! 존나 아파. 아! 존나 아파! 아, 씨발. 어떤 새끼가 자꾸 석궁 쏴냐.
조병호 클래스로.
씨발, 석궁 클래스. 존나 아파.
아! 죽었다.
선 넘쳐. 아하하. 씨발. 어! 그냥 speedrun 하자.
안 된다고.
왜, 그냥 심연의 감시자 잡고.
안 된다고.
아이, 뭐 한데. 심연의 감시자 잡고 바로 가면 되잖아.
네 실력이 안 된다고요!
아니, 네 실력은 너네 엄마한테 나져, 씨발년아.
아, 씨발. 물병 혹시 네 클래스.
와! 아니야, 차라리 태양령 한 5마리 소환할까?
어차피 못 잡을 것 같아. 그리고 태양령 못 소환한다고 지금. 표시가 없어서.
있어.
개소리야. 아직 청교밖에 못 얻거든.
아니, 태양령은 상관없다고.
개소리야.
씨발, 그럼 청교 얻으면 청교에 있는 사람들만 소환할 수 있냐? 어이가 없네.
청교는 다른 거라고.
어디 가냐, 너 근데.
슈컷.
아, 여기구나. 맞네. 야, 무시하고 가자.
내려와.
그래도 왔잖아요. 가자! 빨리 와! 떠서 시간이 없어. 어, 좆됐다.
저거 됐다. 아, 씨발.
<laughs> 좆됐다.
다하기 클래스.
어, 들어왔다! 어, 들어왔다, 씨발!
떨어졌어.
떨어졌다. 야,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는데.
죽었어.
안 죽었어. 야, 빨리 와.
아, 아직 안 죽었네.
야, 중간에 떨어져서 때리자.
물병호 클래스. 아, 떨어져. 볼드 안 열었잖아. 빨리 뛰어.
알았어. 아니, 여기 안 갔어.
볼드 가긴 했냐, 근데? 아, 씨발, 나 빨리 열어.
야, 한 마리 더 해.
들어가, 빨리.
기다려. 달인 소환하고 있어.
아니, 뭐하러 해?
도움 된다고. 달인이 날 도와주러 온다고 이제.
걔 다른 애 아니야?
아니야, 달인이야.
아, 영치구나. 얘 왜가 있어? 왜 얘가 있어?
초반에 볼드 잡기 전에 달인 잡으면은 달인 소환돼.
야, 시작됐냐?
아니, 아니, 시작한다, 시작한다. 됐다. 빨리 생략해, 씨발. 들어왔냐?
안 돼가지는데.
네.
달인이랑 싸우러.
미쳤네. 빨리 도와줘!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뿅 간다.
숑 가버려!
가자. 대형 화살!
가자! 뭐야!
서울 대형 화살! 왜 나한테 와!
야, 내 친구 괴롭히지 마!
서울 대형 화살! 이 phase다.
미친놈아. 페이지라고 다름없다고. 아!
아, 씨발, 물병원 클래스.
달인이 다 캐리한다. 디용! 달인 죽지 마!
내가 다 잡고 있다고, 지금.
야, 내 친구 괴롭히지 마!
Mana potion. 꿀꺽, 꿀꺽.
한 대만 더. 달인이 마무리한다!
아, 씨발, 물병원 클래스. 아, 잘못했다.
내가 마무리한다! 지금 달인이 마무리했대.
달인이 마무리했다.
다 뒤질래?
있을 모먼트.
아, 무희 잡으러 가자!
야, 못 가, 난.
형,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
갈 수 있나? 아니, 소환 다시 되는 말고. 근데 로스릭성 아니라서 안 될 텐데.
그건 나도 모른다고. 됐다! 자, 이제 오늘 다크소울은 여기까지!
우와!